One day, one lesson.
아까 했던 A 코드에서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그 다음에 똑같이 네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hammering을 해주시면 되는데 3번 줄 일단 그냥 9번 fret으로 튕겨주시고 11번 fret으로 다시 hammering을 해주신 다음에 2번 fret, 9번 fret, 2번 줄을 9번 fret으로 튕겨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이어볼게요. 네, 그 다음에 네, 9번 fret을 5번 줄로 잡아주시고요. 그 밑에 줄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네, 튕겨주실 때 4번 줄을 mute 해주시는 것처럼 튕겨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 이렇게 슬라이딩 해서 11번 fret까지 가주신 다음에 똑같이 4번 줄은 mute한 상태에서 해주세요. 네, 여기는 barre로 그 9번 fret 1, 2, 3, 4번까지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 네 번째 손가락으로 9번 fret 1, 2, 3번 줄까지 잡아주시고 검지로 7번 fret 4번 줄 잡아준 다음에 이렇게 쓸어 올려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여기 가운데 손가락으로 맨 마지막에 베이스를 B를 잡아주셔야 되거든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 다시 아까 그 C 잡으셨던 폼 그대로 하셔가지고 6번 줄하고 4번 줄 같이 일단 당겨주세요. 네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2번 줄, 네, 이렇게 한번 mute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할게요. 네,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하신 것처럼 여기 그 11번 fret에서 손을 떼주셔야 되거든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